에이, 왜 이제 와? 주인공이 늦으면 안 되지. 빨리 가자. 모두 기다리고 있어. 그런데 하고 싶은 말 없어? 그리폰이 주인님께 잘 보이고 싶어서 몇 날 며칠 고민하고 고른 드레스예요. 콘스탄차! <laughs> 물론 저도 마찬가지랍니다. 아니, 저희들뿐만 아니라 다른 대원들 모두도요. 어떠세요? <laughs> 사령관도 잘 어울려. 우리도 마찬가지야. 저희가 찾은 마지막 인간님이 주인님이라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. 함께하자. 이 세상의 끝까지.
음? 오르카? 뭐 하는 애들인데? 마지막 인간? 인간이 남아있다고? 마지막 인간이라면 무척 귀하겠지? 좋아! 내 보물고에 보물 추가다! 엔진을 작동시켜 유럽으로 간다! 목표는 마지막 인간이다!